이분들이 아무래도 돼지띠다 보니까 삼재가 들어오는 한 해예요. 그 삼재로 인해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내 주변이 너무 시끄러우면서 내 주변이 갑자기 뭔가 변화가 막 있으면서 내가 그 기운에 빠지지 않도록 유의하셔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와요. 올해는 그것만 조심하시면 크게 나쁜 삼재라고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다라고 얘기가 나오고, 사람마다 다르시겠지만 보통 평균적으로 그렇다라고 보여지고, 왠지 이분들은 내 고집도 있으시고 내 주관도 있지만 또 주변 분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주변 분위기라든가 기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흡수도 잘하고 그거에 잘 어울리도록 형성이 돼 있는 성격이신데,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친화적이고 뭔가 좋은 일을 더 좋게 만들고 뭐 행복한 일을 있으면 그걸 내가 더 받을 수 있었겠지만, 그동안에는 올해는 아무래도 나한테 나쁜 한 해는 하지만 삼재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내가 있는 자리가 조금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와요. 이분들은 만약에 취직을 못 하셨던 분들은 취직의 기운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요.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.